사람들이 이제 말을 하는 걸 보면 타인의 행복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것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사무량심 가운데 자하고 비는 했고 이번에 희를 할 차례입니다. 자, 희무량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면, 우리는 흔히 나 자신의 행복에 민감하지만 타인의 행복은 민감하지가 않습니다. 때로는 무심하고 때로는 시기와 질투로서 품고를 하고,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남의 행복을 내 행복처럼 함께 기뻐하는 마음을 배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서 희무량심의 희란 깊을 희자를 써서 모든 기쁜 일들을 포괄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고, 그 가운데 희무량심은 단순히 내 선행을 쌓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선행 그리고 성취, 그것들을 진심으로 함께 기뻐하며 그 말하는 그 마음들, 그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나 혼자만의 행복이 아닌 남에 대한 행복, 그것을 내 일처럼 즐겁게 기뻐하며 칭찬하고 기뻐하는 것, 그것이 바로 희무량심입니다. 왜 희무량심이 필요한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굳이 내 행복도 바빠 죽겠는데 타인의 행복까지 언제 챙기냐고. 그런데 그것을 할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봅니다. 우리는 주변에 사람들이 이제 말을 하는 걸 보면 타인의 행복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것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그것들을 많이 봐왔고요. 근데 그것들은 이제 남에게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듣는 사람으로 함으로써 그것들은 이제 한 번, 두 번쯤은 상관없이 그냥 그럴 수 있구나 하고 공감하고 넘어가 주시는데, 그것들이 여러 번 쌓이다 보면 그것들이 이제 독이 되고 그 독이 이제 쌓여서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나 자신이 병들게 되고 그것을 조심하라고 하는 게 바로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기와 질투에 대한 마음을 자신을 파괴하는 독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반대로 남들의 성취를 칭찬하고 좋은 일을 함께 기뻐하는 사람을 자연스럽게 주변의 신뢰와 존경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한 태도는 다시 좋은 인연이 되어 결국엔 나에게 돌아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밝아진 마음은 그 자체로 수행이 되고 곧 행복이 됩니다.
희무량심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습관이 되어 길들어져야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작은 성취에 대해서 기뻐하고 칭찬을 하는 행동을 해보십시오. 두 번째로는 이제 조금 어려운 일인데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 바로 옆에 있는 인연들, 그 인연들한테 이제 작은 일로 와서도 하다못해 이제 댓글이라도 하다못해 작은 메시지라도 남겨가지고 칭찬을 하는 행동을 해주십시오. 세 번째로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이 행동까지 되면 이제 그때부터 수행의 단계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갈등이 있던 사람들, 나하고 화를 내서 행동했던 그 사람들, 그분들을 전부 다 그분들의 이제 칭찬할 일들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그 행동들을 전부 다 기뻐해주고 옆에서 도와주며 그 행동을 해줬을 때 희무량심의 행동을 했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의 행동을 점차 습관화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이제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때 그때가 바로 수행의 길에 들어갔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가 이제 희무량심을 알았다고 할 수 있는 단계이기도 하고요. 그 전까지는 했다고 하면 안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의 씨앗이 자라면 세상의 갈등이 줄어들고 서로가 서로의 행복을 북돋는 힘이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삶은 사는 이는 어느 곳에든 즐거움이 끊이지 않고 한량없는 복덕을 누리게 한다고 합니다. 오늘 이 사무량심 가운데 희무량심을 함께 살펴보았고 남의 행복을 시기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그 기쁨을 마음에 내 것으로 만들고 밝혀놓는 것, 이것을 희무량심의 첫걸음이라고 공부하였습니다. 이제 이 법당의 법문을 마치는 이 순간부터 곧 실천의 순간이 됩니다. 가까운 이가 작은 성취에 따뜻하게 축하해주는 마음, 스쳐가는 이는 선한 소식을 마음으로써 기쁘게 해주는 마음, 나와 갈등이 있었던 이로 좋은 소식에 미소 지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희무량심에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쁨은 나눌수록 줄어들지 않고 더욱 커지고 많아진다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실천을 다짐한다면 제가 이 시간을 준비하는 것처럼 준비하는 것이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 법문을 마치기에 앞서 저와 함께 세 가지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장하시고 눈을 감으시고 첫 번째로 나와의 인연을 맺은 모든 이들의 선한 성취가 증장되기를. 따라 하십시오. <laughs> 따라해야 같이 발언하는 거지. 예, 그럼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와 인연 맺은 모든 이들이 선한 성취가 증장되기를. 둘째, 질투와 시기의 늪에서 벗어나서 공감과 기쁨이 일상이 되기를. 셋째, 오늘의 법문을 마음에 깊이 새겨서 앞으로의 삶에 밝히는 힘이 되기를. 자, 합장 내리시고 눈 뜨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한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머물고 그 기쁨이 나누어져서 한없이 커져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충분한 즐거움 속에 살아가는 시기가 오기를 축원드립니다. 좋은 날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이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